네, 안녕하세요. 알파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무가 김영범 루안이라고 합니다.
엄청 유명한 분이잖아요.
아, 유명하진 않죠.
네, 굉장히 또 유명한 그룹들과 그다음에 또 아이돌 분들하고 굉장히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 유명한 댄서분인데 영범이가 또 저를 초대를 해줬어요. 여기에 구의동에.
마침 제가 연습실을 여기 구의동에 들어왔는데 신축들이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대표님 만난 김에 한번 여기서 상권 촬영하면 좋겠다 해서 초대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예. 알파카의 또 오래된 팬이라고 하셔가지고.
네, 엄청 오래된 팬이었죠.
네. 사실 구의동 같은 경우는 이 건너편에 원래 동부법원이 있었어요. 법원이 있었는데 2017년도에 이전을 하면서 저기가 뭐 호텔, 업무시설, 여러 가지 주거시설까지 해가지고 많이 신축이 되고 있는 중이고, 제가 알기로 2024년인가에 이제 준공이 끝난다고 들었거든요. 구의동이 이제 가장 사실 대표적인 게 동부법원이었는데 그 법원이 개발되면서 구의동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까 그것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니, 여기가 지금 미가로라고 돼 있는데 여기가 원래 구의동 먹자 메인 상권이잖아요. 저도 옛날에 사실 이쪽에서 술 먹으러 많이 왔었거든요.
아, 맞아요. 요새 여기 금요일, 토요일 이때 20, 30대 분들, 중후반이 넘으신 분들은 건대에서 여기로 넘어오시더라고요.
네. 네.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지역 예전에 동부법원 있을 때는 변호사분들이나 법무사님, 세무사님 이런 여러 가지 전문직분들이 이쪽 근처에 많았기 때문에 회식도 많이 하고 또 먹고 마시고 즐기고 유흥하는 그런 상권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또 여기 찌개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 팀 회식 자리로 맨날 하는데 오전 10시까지, 특히 여기 옆에 감자탕집은 오전 6시만 되면 어르신분들이 엄청 많이 오세요.
네. 아,
끝까지 이제 한 3, 4차 이상으로 술 드시는 분들은 네.
거의 끝장 보겠다라고 하는 분들, 댄서들도 근데 술을 많이 먹나요? 술 먹고 춤추는 건가요?
음주 댄스는 또 예술적으로 봤을 땐 또 좋은 그림이 많이 나오죠.
네. 아, 네. 술 먹으면 약간 연체동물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 보면 이렇게 이면도로 안쪽까지도 음식점들이 사실 많이 있었는데 구의동 같은 경우 제가 오면서 좀 조사를 해봤더니 2017년도 법원이 나가고 나서부터는 조금 상권의 유동인구나 사람들 자체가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권리금도 줄었고 임대료도 좀 줄어서 오히려 약간 침체됐던 상권이다.
요 근래 같은 경우에는 건대 번화가가 너무 유동인구가 너무 많다 보니까 답답한 나머지 20대 초중반 분들도 여기 넘어와서 한적하게 자리를 즐기시는.
네. 그렇죠. 보통 건대는 거의 전투하러 가는 데잖아요. 한신포차, 한신포차.
여기 한신포차.
여기 되게 오래됐잖아요. 네. 이상이랑. 여기도 원래 낮은 건물들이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청년주택에서 들어오고 있네요. 엄청납니다. 22층짜리 청년주택 이쪽에 들어오고 있고, 이제 이쪽 안쪽으로는 상업지역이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주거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대로변 쪽은 이런 신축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다. 다만 이제 위에 지상철이 다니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안 좋더라고요.
분진이 많거나 소음이 너무 많아서.
네. 여기서부터 이제 상권이 두 갈래인데 이쪽으로 하면 약간 동네 상권 같은 느낌이고, 동네 편하게 조용하게 먹기 되게 좋은 술집들도 많아가지고.
맞아요. 전집 같은 한식 계열의 맛집들이 많더라고요.
네. 이제 실제 메인인 이제 세로길로 저희가 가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구의동은 달라진 게 없어. 옛날에 이 황소곱창도 그대로 있고, 네, 아, 여기도 그렇죠.
이거 demolition, demolition.
여기도 달라지지 않고, 예.
세기말 감성.
지방에 읍내 맞나요? <laughs> 이쪽에 보면 야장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데 되게 많잖아요.
네.
요 앞에 라인까지 다 야장 깔아가지고 보통 먹었거든요.
네.
제가 보니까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오히려 전통 있는 음식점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확실히 최근에 권리금이나 임대료가 조금씩 조절이 되면서 잘하는 분들도 구의동을 좀 관심 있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안 그래도 지금 근처에 쭉 가다 보면 새로운 술집하고 건대나 번화가에 있을 법한 감성 술집, 고깃집 같은 경우에도 요새 프리미엄처럼 하려고 하는 음식점들이 있는데 하나 두 개씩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왜냐면 여기가 건대 상권에 비해서 대부분 조금은 저렴한 편인데 음식 단가가 갑자기 조금씩 올라가서 팀원들 밥 사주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여기에 왜 댄스 연습실을 차리게 된 이유가 뭘까요?
저희 이런 K-팝 제작하는 안무가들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티가 많이 중요해요.
네.
이쪽 라인부터 저기 자양시장 저기 끝까지 라인까지 안무팀 연습실들이 많아요. 이쪽 근처에 진짜 잘 되고 계시는 안무팀 사무실들이 좀 많아가지고 좋은 커뮤니티 안에서 좋은 분들과 좋은 정보 듣고 일을 하고 싶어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그거는 저도 전혀 몰랐던 이야기예요.
네.
아, 여기 보면 요즘에 생긴 것 같은 느낌의 술집들이 굉장히 생기네요.
네. 진짜 맛있어요.
굉장히 각 짜고 들어온 느낌인데.
저도 여기서 많이 놀란 게 여기 기획업장 같은 게 들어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사실 이 동네 특히 여기는 상권의 거의 끝자락 중에 하나거든요.
뒤에 보시면 한술상 여기도 기획업장 같이 들어왔고 저기 바로 앞에 보면 C7인이라고 이자카야 같은 곳인데 저기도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여기도 완전 인테리어 되게 이쁘겠네요. 네. 와, 분위기 좋다. 여기 철길 부산집도 요즘에 생긴 거 프리미엄 오뎅바. 술 먹기 너무 좋은 골목이다.
요 근래 제 또래 분들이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
그러니까 이 동네가 원래 사실은 되게 올드 상권이라 옛날 사람들밖에 없었거든요. 저 법원에서 회식하고 막 유흥하고 이런 분들, 이런 노래방, 최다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른 것들은 거의 안 바뀌었는데 구청이 바로 맞은편에 있잖아요.
네, 바로 이쪽 건너편에 광진구청이잖아요. 네.
이 구청에서 식사하러 점심시간에 이쪽 한식집 같은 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기가 사실 점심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지역 중에 하나잖아요.
네.
법원과 구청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사실 관공서 상권.
네.
제가 옛날에 얘기한 적 있죠. 관공서가 많은 지역은 상업지가 많고, 상업지가 많은 지역은 유흥이 많고, 유흥이 많은 지역은 모텔이 많고, 광진구청 상권, 그다음 동부법원 상권으로 되게 유명하던 지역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동부법원이 나가면서 광진구청만 남아서 상권이 조금 침체됐다라고 했는데 보니까 그래도 조금 업장들이 괜찮아요. 여기도 보면 되게 참신한 업장이 들어왔네요. 셰프 수?
이 근처가 근데 좀 신기한 게 뭐냐면 여기 저기 끝자락에 보시면 동국 여자 고등학교, 중학교가 붙어 있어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저기 끝 라인으로 가면 떡볶이집이라던가 학생 상권들이 또 돼 있고 여기가 상권이 10대부터 20대, 30대, 40대.
네. 이렇게 오면서 점점 나이가 조금씩 이제 들어지는. 네.
네.
실제로 여기도 원래 주변에 굉장히 배후 세대도 많고 완전 여기는 옛날부터 주거지, 오피스 이런 게 굉장히 활발하게 있었던 지역이었는데 그런 상권이 약간 조화돼 있는 거에 최근에 이런 재밌는 업장들이 몇 개 생기는 거 보니까 그런 건 관심 있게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1시쯤 되면은 구청에 업무 보러 오시는 분들, 시장으로 오시는 분들, 학교가 있다 보니까 학부모님들 여기 커피숍 음식점 드나드시고, 새로운 또 그 이슈가 있었던 게 최근에 여기 RBW라는 엔터테인먼트가 마마무 회사가 이쪽에 사옥 이전을 했어요.
네. 음식점, 네. 알비, 알, 네.
장안평에 있다가 이번에 여기로 넘어오고 구의 사거리에 새로운 신사옥을 짓고 있더라고요.
네. 엔터 상권이 생기면 주변에 또 그 협력 회사들도 들어오고 팬들도 많이 모여가지고 이쪽 상권이 되게 재밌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RBW 회사 같은 경우에도 예전보다 많이 상승을 했고 SM 엔터테인먼트처럼 서울숲의 랜드마크가 됐잖아요.
네. 네. 네, 맞.
그런 것처럼 아마 구의에 그런 걸 만들고 싶어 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아니, 그럴 가능성도 충분하고 교통이 편하다 보니까 이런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도 왔다 갔다 하기 좋으니까 되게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구의동도 이런 호재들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지하가 저희 연습실이에요.
간판 없이 프라이빗하게 하시네요.
아카데미가 아닌 이상 아티스트랑 작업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와.
사실은 여기 연습실이 K-팝 제작하는 안무가 분들의 팀 연습실이었는데 이제 그 분들이 대기업에 디렉터로 들어가시면서 이제 여기가 조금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저희가 아예 연렌트로 저희가 들어왔고요.
네. 네. 그런데 이런 거 사실 설치하는데 비용도 많이 들잖아요.
이 마룻바닥, 여기가 저희가 들어오게 된 계기 중에 하나인데 생마룻바닥이에요.
네.
이건 진짜 나무예요.
이게 있어야지 좀 더 폭신폭신하게 춤이 춰지는 건가요?
그렇죠. 좀 다치지 않고. 그리고 이 방음문이 비용이 장난이 아니라고, 녹음실이나 학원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이런 비용을 생각보다 2배 이상 잡으시는 게 제일 안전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실제로 여기 구의동 또 보니까 임대료도 최근에 많이 오르고 있다면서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대로 들어와서 그냥 전대 렌트비만 내면 되는데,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하에 작업실을 만드는데 여기 월세보다 한 1.8배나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네. 1.8배. 그러니까 최근에 저도 얘기 듣기로 구의동에 약간 좀 감성 있는 음식점들이 들어오면서 임대료가 그래 조금씩 반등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임대료도 좀 오르고 투자적 가치로도 한번 구의동을 검토해보는 분들이 조금 있는데 아직 많진 않아요.
아,
왜냐하면 뭐 아직 동부법원이 들어오고 막 더 개발되고 막 사실 개발 되게 많잖아요. 밑에 보면 자양 5지구도 있고 1구역도 있고 5구역도 있고 주변에 이제 개발되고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조금 개발 호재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아직까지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으니까 선택 건드리긴 어렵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 들어오는 업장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가 올려서 받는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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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앞으로 사실 구의동 상권 같은 경우가 주변에 이제 개발되는 소식들 많고, 사실 여기가 강남, 뭐 서울 이런 지역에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갈 때 구의동은 거의 많이 올라가질 않았어요. 기존에 있는 여러 가지 공공기관에 대해서 고착되어 있는 상권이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집가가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하는 관점으로 볼 때는 구의동 같은 경우도 좀 저평가되어 있는 거를 잘 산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외식도 개발할 수 있고 조금 더 참신한 업종도 늘 수 있고, 또 2호선이니까 또 전체적으로 교통도 너무 좋잖아요. 위치도 그렇고.
심지어 여기서 쭉 타고 가면 잠실대교 북단이 나와가지고 잠실이랑 10분 거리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렇죠. 강남 접근성도 너무 좋고 여기 그런 여러 가지 장점으로 볼 때 구의동 상권 같은 경우도 한번 여러분도 관심 있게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10분. 네.
알파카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이쪽은 이제 또 저희가 좀 휴게 쉬는 공간인데, 네, 저희 헬스장도 있고요.
짐도 있네요.
저희가 휴게하면서 회의하고 일 정리 좀 하고 그러는 공간입니다.
게임기도 있고. 네.
네, 자주 합니다. 하라는 연습은 안 하고.
<laughs> K-팝이 코로나 끝나고 나서 훨씬 더 열풍이잖아요.
<laughs> 네.
이런 공간에서 대관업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대관 같은 경우는 되게 괜찮겠네요.
특히 요새는 춤추시는 분들이 어린 친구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런 큰 지하 공간이나 빈 공실을 인테리어 하셔서 쪼개기를 하시는 거죠.
네.
한 명, 두 명씩 연습할 수 있게끔 좀 작업을 한 뒤에 대관 사업을 하면 수익률이 좀
네. 네, 좀 괜찮아요. 네.
일반 임대 수익보다 한 1, 2% 정도 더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괜찮네요. 네.
코로나 때문에 학원 운영이 어려웠던 분들은 대관 사업으로 다 돌리시면서 오히려 학원을 안 열고 더 대관 사업으로 늘려가시는 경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지하인 공간이기 때문에 이 공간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그런 거에 하나 또 포인트가 되지 않나. 댄스 아카데미 홍보도 한번 간단하게.
저희는 팀 펠리즈라는 팀이고요. K-팝 안무 쪽 제작을 하는 안무팀이며 다른 댄서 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러면 뭐 예를 들어가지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야유회 하는데 댄스를 배워온 애도 있어요.
여기로 오시면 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laughs>
오늘 저희가 그러면 구의동 포인트가 됐던 메인 상권을 저희가 걸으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두 번째 가는 상권은 사실 저도 잘 모르고 많이 다녀보지 않은 거리인데 진짜 로컬들이 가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쪽으로 저희 가가지고 2편을 준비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가시죠.